야, 이거 치정극 좋아하니까 이런 거나 봐. 아줌마는 치정극은 관심이 없어.
왜냐하면 줄리 천박한 거는 다 알고 있었거든. 줄리 천박한 건 다 알고 있어서 아줌마는 놀랍지도 않은데, 야, 좋냐?
제가 더 잘 봐요. 저 웬만한 무당 제가 봐줘요. 그리고 저는 그건 그건 좀 잘못 난 게 있는데 우리 남편도 약간 그런 영적인 기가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 네. 예, 예.
좋아? 천박한 줄리?
나는 치정극 관심이 없어. 왠 줄 알아? 니네 내란 좀비들 빼고는 제 천박한 거는 당선 직후부터 알았고, 심지어 보수들도 명신이는 싫어했어. 알아? 꺼져. 줄리 천년사랑님 어서오세요. 그리고 여러분, 나는 저 치정극 있잖아요. 김건희 치정극에 대해서 그 진보방송에서 많이 안 다뤘으면 좋겠는 이유가 뭔가 하면 최순실 박근혜 꼴 날까봐. 저거 저렇게 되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? 쟤네들은 지네들이 불리하면 그건 그렇고 하고 꼬리 잘라요. 그럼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? 윤석열이 저 나쁜 년한테 당해가지고 옛날에 박근혜한테 그랬잖아요. 최순실한테 속은 게 죄다. 대통령 깜도 안 되는 년이 대통령 자리에 앉아가지고 있었던 것 자체가 죄잖아, 그네는. 근데 윤석열이 쟤한테 또 당했어. 이 프레임으로 가요. 저것들은 빡대가리라서. 그래서 저는 윤, 김건희 저 천박한 건 온 국민이 알기 때문에 메간매직하고 이렇게 명품백 어 고, 그런 거 그런 거 위주로 얘기를 해야지, 저 치정극을 계속 파는 거는 저는 별로예요. 어차피 천박한 거 온 국민이 알잖아. 매국좀비 빼고.